티비엔 아르곤인사이트 이별림 기자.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고 김주혁이 최근 심혈관에 무리가 갈 수 있는 의약품을 복용하고 있었다는 보도가 나왔다. 하지만 경찰은 부검 결과에서 약물과 관련된 어떤 결과도 나오지 않은 이상 약물 부작용을 의심할 수는 없다고 못 박았다. 일일 동아일보는 배우 김주혁 지인의 말을 인용해 김주혁이 한 달 전부터 A 약품을 복용했다고 보도했다. 매체가 확인한 약통 겉면에는 김주혁이라는 글자와 하루에 한 알씩 복용하라라는 지침이 적혀 있었다. 삼십 일치 약통에는 현재 알약 십오 정가량이 남아있는 것으로 전해졌다. 온라인 커뮤니티 피부과나 정신과에서 주로 처방하는 A 약품은 몸의 두드러기가 심하거나 심리적으로 불안할 경우에 쓰이는 것으로 알려졌다. A 약품의 대표적인 부작용은 졸음과 두통, 피로 등 비교적 가벼운 증상이다. 다만 경련, 운동장애, 방향감각 상실, 알레르기로 인한 급성 쇼크 등 심혈관 질환 발병 시 나타나는 증상들도 드물게 발생한다. 티비엔 아르곤 김주혁은 평소 담배를 많이 피웠지만 술은 거의 마시지 않는 등 비교적 건강한 편이었다. 앞서 지난달 삼십일일 소속사 나무액터스 측은 김주혁이 앓고 있던 지병은 없으며 복용하던